그렇습니다. 이 발기부전 수술, 음경 보형물 삽입 수술의 가장 무서운 그 부작용은 염증이죠. 수술 후 염증. 그래서 그 염증을 주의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, 수술을 하는 의사의 숙련도가 중요하겠죠. 그래서 저희 병원에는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만은, 어쨌든 또 하나는 수술 후에 환자분도 주의사항 꼭 지켜야 될 사항들이 있거든요. 그것만 같이 좀 지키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그래서 계절을 가을, 겨울 추울 때, 여름에는 더울 때는 좀 땀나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저희 병원의 예를 빌리자면 1년 12달, 겨울이고 여름이고 쉼없이 그렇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이제 음경 주변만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간 샤워를 못 하는데, 그때는 이제 찬 물수건으로 나머지는 다 닦아주고 음경 주변만 물 안 닿으면 되거든요. 일주일간. 그러니까 여름에 하셔도 되고 겨울에도 되고, 오히려 자기 시간이 좀 충분히 있는 여름 같은 때, 그럴 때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계절 상관없이 어느 때든지 본인의 시간이 있는 때 하시면 된다. 그렇게 답을 드리겠습니다.